안녕하세요. 뒷이야기사연입니다. 오늘 사연은 인천에 사시는 32세 주부 김은영님의 충격적인 사연입니다. 은영님은 결혼 5년 차로 평범한 가정주부였는데요. 어느 날 시어머니가 자신의 생명을 노리고 있다는 끔찍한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과연 시어머니가 며느리를 죽이려고 한 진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은영님은 어떻게 이 위기를 벗어났을까요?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은영님은 5년 전에 남편 상훈 씨와 결혼했어요. 상훈 씨는 작은 건설회사를 운영하고 있었고 시어머니는 혼자 사시고 계셨죠. 시아버지는 몇 년 전에 돌아가셨거든요. 처음에는 시어머니가 정말 좋은 분이라고 생각했어요. 은영아, 우리 상훈이 잘 부탁해. 혼자 사는 게 외로웠는데 며느리가 생겨서 좋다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은영님을 정말 친딸처럼 대해주셨거든요. 결혼 1년 후에 은영님이 임신을 했을 때도 시어머니가 정말 잘해주셨어요. 산후조리도 직접 해주시고 아이 키우는 것도 많이 도와주셨죠. 그런데 작년부터 시어머니의 행동이 조금씩 이상해지기 시작했어요. 갑자기 은영님의 보험에 대해 자세히 물어보시기 시작한 거예요. 은영아, 너 보험 얼마나 들어놨니? 생명보험도 있지? 수익자는 누구로 되어 있어? 처음에는 며느리 걱정해 주시는 줄 알았어요. 어머니, 저는 생명보험 3억, 상해보험 2억 정도 들어있어요. 수익자는 당연히 남편이죠. 그러자 시어머니 표정이 묘하게 변하시더라고요. 3억이면 꽤 큰 돈이네. 혹시 더 늘릴 생각은 없니? 은영님은 이상했지만 그냥 넘어갔어요. 그런데 며칠 후 시어머니가 또 이상한 제안을 하셨어요. 은영아, 보험을 좀 더 늘려보는 게 어떨까? 요즘 사고도 많고 만약에 모를 일이잖아. 5억 정도로 늘리면 우리 가족이 안심될 것 같은데. 은영님은 보험료가 부담스럽다고 했는데 시어머니가 깜짝 놀라게 하는 말을 하셨어요. 보험료는 내가 낼게. 며느리 보험료 내주는 게 뭐가 어려워. 결국 시어머니가 보험료를 내주시겠다고 해서 은영님은 생명보험을 5억으로 늘렸어요. 그런데 이상한 건 시어머니가 수익자를 남편이 아닌 시어머니 본인으로 바꾸자고 하신 거였어요. 상훈이는 아직 어리니까 내가 관리하는 게 좋겠어. 나중에 다시 바꾸면 되잖아. 은영님은 뭔가 이상했지만 시어머니가 보험료도 내주시고 혹시나 해서 동의했어요. 그런데 보험을 늘리고 난 후부터 시어머니의 태도가 확연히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갑자기 은영님에게 위험한 일들을 시키기 시작한 거예요. 은영아, 2층 창문 청소 좀 해줄래? 사다리 타고 올라가서 바깥쪽도 닦아줘. 은영아, 베란다에 빨래 널 때 조심해. 난간이 좀 낡았는데 혹시 모르니까. 처음에는 그냥 집안일 부탁하시는 줄 알았어요. 하지만 점점 요청이 이상해졌어요. 은영아, 내가 약 좀 지어왔는데 이거 먹어봐. 몸에 좋은 건데 하루에 3번씩 꼭 먹어. 시어머니가 지어온 약을 먹고 나니까 은영님이 어지럼증과 메스꺼움을 느끼기 시작했어요. 어머니, 약 먹고 나서 좀 이상해요. 그래? 그럼 병원에 가보자. 시어머니가 직접 병원에 데려가 주셨는데 이상하게도 시어머니가 의사한테 미리 뭔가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의사는 스트레스성 어지럼증 같다며 진정제를 처방해줬어요. 그런데 그 진정제를 먹고 나니까 은영님이 더 몽롱해지고 집중력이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정말 끔찍한 일이 벌어날 뻔했어요. 시어머니가 갑자기 은영아, 마트에 장 보러 가자고 하시면서 은영님을 차에 태우셨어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평소와 다른 길로 가시더라고요. 어머니, 이 길로 가면 마트까지 멀어요. 아니야. 이쪽이 더 빨라. 시어머니가 계속 산길로 올라가시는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시어머니가 잠깐만 차에서 내려봐라고 하시더라고요. 타이어에 뭔가 박힌 것 같아. 은영님이 차에서 내려서 타이어를 확인하고 있는데 갑자기 시어머니가 차 시동을 걸고 은영님 쪽으로 돌진하기 시작한 거예요. 은영님은 간발의 차이로 옆으로 피했어요. 하지만 시어머니는 멈추지 않고 계속 은영님을 향해 차를 몰아댔어요. 어머니, 뭐 하시는 거예요? 은영님이 소리쳤지만 시어머니는 대답하지 않았어요. 은영님은 필사적으로 도망쳤어요. 다행히 지나가던 등산객들이 있어서 도움을 요청할 수 있었어요. 저기요, 도와주세요. 등산객들이 달려오자 시어머니가 급하게 차를 돌려서 도망가 버렸어요. 은영님은 경찰서에 신고했어요. 하지만 시어머니는 며느리가 갑자기 뛰어나와서 놀라서 그랬다고 발뺌했어요. 차에서 내리라고 한 적도 없고 갑자기 뛰어나오니까 깜짝 놀라서 핸들을 잘못 꺾었다. 경찰도 증거가 부족하다며 사고로 처리하려고 했어요. 하지만 은영님은 확신했어요. 분명히 시어머니가 자신을 죽이려고 한 거라고. 집에 와서 남편 상훈에게 모든 걸 이야기했어요. 하지만 남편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은영아, 그럴 리 없어. 엄마가 왜 너를 해치려고 해? 아마 정말 사고였을 거야. 남편도 믿어주지 않으니까 은영님은 정말 절망적이었어요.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어요. 뭔가 증거를 찾아야 했거든요. 그래서 은영님은 시어머니 집을 몰래 수색해봤어요. 그런데 정말 충격적인 것들을 발견했어요. 시어머니 방 서랍에서 은영님의 보험증서와 함께 메모가 나온 거예요. 1단계 마이너스 약물로 몸 상태 악화시키기 완료, 2단계 마이너스 사고사로 위장하기 실패, 3단계 마이너스 다른 방법 모색. 그리고 더 끔찍한 메모도 있었어요. 보험금 5억 마이너스 상훈이 회사 빚 3억 갚고 나머지는 노후 자금 병원비 마이너스 매달 200만 원씩 나가니까 빨리 처리해야 함. 은영님은 그제서야 모든 걸 깨달았어요. 시어머니가 아들의 사업빚과 본인의 병원비 때문에 며느리의 보험금을 노리고 있었던 거예요. 더 충격적인 건 시어머니가 이미 병원에서 시한부 선고를 받았다는 진단서도 발견한 거였어요. 췌장암 말기로 6개월 시한부였어요. 시어머니는 자신이 죽기 전에 며느리를 먼저 죽여서 보험금으로 아들의 빚을 갚아주려고 했던 거예요. 은영님은 모든 증거를 들고 경찰서로 갔어요. 이번에는 계획적 살인 미수로 신고했어요. 경찰이 시어머니를 조사한 결과 시어머니가 모든 걸 자백했어요. 내가 죽으면 상훈이가 혼자 3억 빚을 어떻게 갚겠어. 며느리가 죽으면 보험금으로 빚도 갚고 아이도 키울 수 있잖아. 어차피 나도 얼마 못 살 것 같은데 며느리 하나 희생해서 우리 가족이 살 수 있다면. 시어머니는 정말 냉정하게 계산한 거였어요. 며느리의 목숨보다 돈이 더 중요했던 거죠. 더 끔찍한 사실도 밝혀졌어요. 시어머니가 은영님에게 준 약이 실제로는 수면제와 혈압약을 섞은 거였다는 걸. 장기간 복용하면 심장에 무리가 가서 돌연사할 수도 있는 조합이었어요. 사고로 죽이는 게 실패하면 약물로 서서히 죽일 계획이었다고 시어머니가 자백했어요. 현재 시어머니는 살인미수 혐의로 기소된 상태예요. 하지만 시한부라서 실형을 살 가능성은 낮다고 해요. 남편 상훈도 엄마의 범행을 알고 나서 충격을 받았어요. 미안해, 은영아. 내가 엄마를 믿었어야 했는데. 은영님은 이혼을 선택했어요. 더 이상 이 집안과는 함께 살 수 없어요. 아이는 제가 키우겠어요. 지금 은영님은 친정으로 돌아가서 아이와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하고 있어요. 보험금 수익자도 당연히 시어머니에서 은영님 본인으로 바꿨고요. 은영님은 말합니다. 정말 끔찍한 경험이었어요. 제일 믿었던 시어머니가 저를 죽이려고 했다니. 돈 때문에 사람이 이렇게까지 변할 수 있다는 게 정말 무서워요. 특히 보험금 때문에 가족이 가족을 해치는 일이 생긴다는 게. 다행히 제가 살아서 진실을 밝힐 수 있었지만 만약 그때 죽었다면 모든 게 사고로 처리됐을 거예요. 앞으로는 보험 가입할 때 수익자를 누구로 하는지 정말 신중하게 결정해야 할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이런 상황에서 은영님처럼 위기를 벗어날 수 있으셨을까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다음에도 더 충격적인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